을들의 연대 회원들입니다. 어, 북구청 앞마당에서는 윤종오 전 북구청장이 천막 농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구 년 전 코스트코 건축 허가를 반려했다는 이유만으로 구 년 동안의 지리한 송사를 겪고 지금은 살고 있는 집마저 빼앗기고 길거리로 내쫓게 되어서 지금 천막 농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구 년 전 윤종오 전 북구청장이 건축 허가를 반려했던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재벌 유통만 배불리고 우리 중소영세 상인들을 보호할 수 있는 법적 조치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정치인이라면 정말 아픈 사람을 보듬어주는 그런 정치를 해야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구 년 전 이천구 년, 이천십 년 그 당시에는 전국적으로 에스에스엠이라는 대형 슈퍼마켓과 대형 할인마트가 우죽순으로 생겼습니다. 십오만 명당 한 개가 있으면 적정한, 어, 대형마트 개수인데 이미 북구는 포미알, 포밀집 지역이 되어 더 이상, 어, 대형마트가 들어오게 되면 우리 중소영세 상인들이 뿐만 아니라 골목상권까지 다 죽기 때문에 건축허가를 반려했던 것입니다. 대형 할인마트가 한 개 들어서면 인근에 있는 점포들이 삼십 퍼센트가 문을 닫아야 합니다. 그 당시 중소영세 상인들이 윤종오 전 북구청장을 찾아와 코스트코마저 들어오면 우리 중소상인들 다 죽는다고 제발 살려달라고 정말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그런 영세 중소상인들의 또 저희 북구 주민이기에 그들의 아픔을 함께하고 방법을 강구하기 위해서 방법을 찾을 때까지 건축허가를 반려했던 겁니다. 그 당시 코스트코 건축허가를 반려했다는 이유만으로 전국적 이슈가 되어, 어, 유통산업발전법이 개정이 되어 그나마 그 이후에 대형 할인마트가 들어오려면 거리 제한도 받게 되고 또 한 달에 두 번은 쉬게 되었습니다. 정치인이라면 이래야 되는 건 아닙니까? 당장 법적으로 방법이 없다 하면 방법을 찾아보고 법까지 개정한 사람이 윤종오 전 북구청장입니다. 상은 주지 못할 망정 어떻게 구상금을 매기고 살고 있는 마저 집마저 빼앗겨서 길거리로 내쫓기게 합니까? 작년 시월 십일월 우리 북구 주민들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서명을 해주셔서 북구의회에서 이 구상금 면제해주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러면 북구청장은 북구의회의 결정에 따라 수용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를 수용 거부했습니다.
민주당 북구청장은 더 이상 이 문제를 어렵게 만들지 말고 지금이라도 당장 결단하십시오. 이제 채 일주일이 남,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이면 이 차 경매일이 되어 어, 낙찰이 거의 백 퍼센트 확실시 됩니다. 그렇게 되면 윤종오 전 북구청장은 우리 중소영세 상인들과 골목 상권을 사, 사, 살리기 위한 소신행정 그때 때문에 자신의 집마저 빼앗기고 생활하는 가족들과 길거리로 내쫓기게 됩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주민들께서 힘을 많이 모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에는 북구청, 어, 바로 앞에서 상인들이 상인대회를 엽니다. 중소상인들을 위해서 끝까지 소신행정을 펼친 윤종오 전 북구청장의 소신행정을 지지하고 지키기 위해서 오늘 오후 두 시 보건소 앞에서, 북구 보건소 앞에서 어, 상인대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 일곱 시에는 명촌 근린공원에서 우리 주민들이 함께 어, 윤종오 전 북구청장의 구상금 면제와 어, 그리고 집 경매 중단을 촉구하는 어, 촛불 문화제가 열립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 힘 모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북구청 사거리를 지나가시는 울산 시민 여러분, 북구 주민 여러분, 지금 이곳에서는 어, 윤종오 전 북구청장과 어, 그리고 동구의 김종훈 국회의원님, 그리고 코스트코 구상금 청산을 위한 을들의 회원들이 함께 어, 선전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예, 민주당 우리 이동건 북구청장님은 빨리 결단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작년 시월, 십일월 우리 북구 주민들이 만 명이 넘는 주민들이 서명을 해서 북구의회에서 이 구상금 부당하니 면제해주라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의회에서 통과됐는데 북구청장이 이를 거부해서 어, 이렇게 문제를 육 개월 동안 질질 끌고 있는 것입니다. 이동건 구청장은 지금 당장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행정안전부조차 이 구상금은 개인의 일탈이 아니라 어, 지역의 어, 상권을 살리기 위한 어, 단체장의 소신 있는 행정행위였기 때문에 구상금을 면제해줘도 된다라고 어, 공문을 이미 보냈습니다. 그리고 중앙당 어, 민주당 을지로위원회에서도 이 구상금을 면제해줘도 된다고 민주당 울산시당에게 그리고 어, 북구의회 북구청장에게 어, 이 공문을 보냈습니다. 민주당 울산시당이 누굽니까? 바로 민주당 어, 우리 북구의 국회의원인 이상헌 국회의원 아닙니까? 이상헌 국회의원은 더 이상 뒤에서 팔짱 끼고 나몰라라 하지 마시고 이 문제를 책임있게 어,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북구청 사거리에는 윤종오 전 북구청장과 우리 동구의 김종훈 국회의원 그리고 을들의 연대 회원들이 함께 어, 구상금 어, 면제와 어, 그리고 집 경매 중단을 촉구하는 선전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 어, 지금까지 이제 서민들을 위해서 정책도 많이 펼쳐주시고 또 이렇게 어, 이제 좀 서민들하고 가깝게 정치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지금은 현재 자신이 살고 있는 집마저 어, 내쫓겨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구 년 전 윤종오 전 북구청장이 건축허가를 반려했던 거는 무조건 코스트코 들어오면 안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 중소연대 상인들이 코스트코만 가서 들어오면 정말 자신들은 다 죽는다고 자기는 다 받아야 된다고 제발 좀 살려달라고 사실은 찾아왔었습니다.
이번 일로 인해서 너무 마음이 안타깝고 또 이 소신행정에 대한 결과가 이런 개인의 아파트 경매라는 거에 된 것이 너무 어, 안타까워서 제가 이런 작은 일이라도 보탬이 되고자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우리 중소연대 상인들을 보호해 그렇기 때문에 그저 유통만 가는 거가 지역에 있는 중소연인 아파트마저 빼앗기고 어떤 사람을 우리 주민들을 위해서 일하지 않고 본인이 수용 거부 이렇게 십이월에 우리 북구의회에서조차도.
수고하세요. 화이팅! 화이팅!